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우리 2장 30절 말씀 부르겠습니다. 사무엘상 2장 30절 말씀 412페이지에 있습니다. 2장 30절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2장 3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412페이지, 412페이지 시작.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전에 네 집과 네 조상의 집이 내 앞에 영원히 행하리라 하였으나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게 하지 아니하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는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는 내가 경멸하리라. 아멘. 이제 엘리의 집에 이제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인데, 처음에는 내가 너희들의 집에 영원히 복을 준다 그랬는데 너가 지금 하는 것, 그동안 해왔던 것을 보니까 내가 너에게 복을 주지 못하겠다 하면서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하나님은 나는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근데 뭐 이제 4월을 시작하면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다른 이야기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자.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자. 그러면 하나님 우리를 존중히 여겨줄 것이 아니냐. 이런 이야기. 성경에 그 존중이라는 말이 여기 나오는데, 우리 지난번에 부흥강사 목사님도 존중이라는 이야기를 하셨는데, 존중이라는 말은 상대방을 귀하게 여기고 가치 있게 여기고 예의 바르게 대하는 게 그게 존중입니다. 상대방을 귀하게 여기고 가치 있게 여기고 예의 바르게 대하는 게 그게 존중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귀하게 여기고 그리고 가치 있게 여기고 예의 바르게 대하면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하나님이 우리를 또 존중히 여겨주신대요. 우리는 또 사람에게 그 사람에 대해서 귀해 그리고 가치 있게 대하고 예의 바르게 대하면 존중히 대하는 거예요. 그럼 그 사람도 나에게 존중히 대하게 돼 있다라는 것입니다. 나는 존중히 여기는 자를 존중히 여긴다. 존중히 대하는 자를 존중히 여긴다.
예전에 우리나라 얼마나 가난했어요. 먹을 것도 없는데, 근데 한 그 가난한 집에서도 가장 가난하게 찢어지게 가난한 집에 아기가 하나 태어났는데 이 애가 맨날 배가 고프니까 우는 거예요. 엄마는 젖이 나오지 않고, 그러니까 맨날 물려도 젖을 물려도 젖이 나오지 않으니까 애가 배가 고파 계속 우는 거예요. 근데 이 부모는 자식이 먹을 게 없어가지고 먹이지를 못하는데 울고만 있으니까 얼마나 가슴이 더 찢어지는 거지 뭐. 그래서 이 부모는 맨날 애를 매로 때리면서 울음을 그치게 했어요. 그러니 뭐 먹이지를 못하니까 애가 하루에도 이제 뭐 수십 번 우는 거죠. 그럼 그때마다 부모는 때리면서 애의 울음을 그치려고 그랬어요. 근데 하루는 한 노인이 이렇게 길을 가다가 그 집에서 울음소리가 이제 나는 것을 보고 가만히 이렇게 쳐다보았어요. 가만히 쳐다보는데 이제 안에서 부모가 애를 그렇게 때리고 있으니까, 조그만 애를 때리고 있으니까 노인이 갑자기 무슨 생각이 들었는지 문을 밀치고 들어와 가지고 그 꼬마 애 앞에 넙죽 절을 한 거야. 그러니까 아니 이게 고상하게 생기신 노인이 왜 우리 집에 들어와 가지고 이 조그만 갓난 애기한테 이렇게 넙죽 절을 하는가? 그래서 연유를 물어보니까 이 노인이 한다는 소리가, 이 아이는 보통 아이가 아닙니다. 이 아이는 훗날 우리나라의 정승이 될 아이입니다. 이 아이를 아주 귀하게 기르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서부터 이 부모가 하여간 어떻게 해서든지 이 아이를 잘 키우려고, 정승이 될 아이라 그러니까 이 아이에게 공을 들여서 아주 키웠어요. 근데 나중에 정말 이 아이가 커가지고 우리나라의 영의정이 된 거예요. 영의정이 돼가지고 이 부모가 그 고상한 노인을 수소문해 갖고 가서 찾아가갖고 만났어요. 야, 어떻게 사람의 그 미래를 그렇게 볼 줄 아십니까? 그랬더니 이 노인이 사람의 미래를 어떻게 사람이 볼 수 있나요? 그렇지만 한 가지 이치는 정확합니다. 귀하게 보면 귀해지는 것이고 개떡같이 보면 개떡 같아지는 것입니다. 아이를 정승같이 대하면 그 아이가 정승이 되는 거고, 아이를 머슴같이 대하면 머슴 같아지는 겁니다. 그랬다는 거예요. 여러분, 존중이라는 말은 상대방을 귀하게 여기고 가치 있게 여기고 그리고 예의 바르게 대하는 거예요. 그게 존중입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존중하는 사람, 하나님이 존중히 여겨주신대요. 사람에게 존중이 대하면 그 존중이 나한테 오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엘리 제사장, 정말 그 사람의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이것으로 보지 않고 하나님이 세운 사람이라고 한나는 그렇게 바라보았어요. 그래서 정말 그 엘리 제사장은 제사장으로서의 그 자격이 없지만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으로 대하고 그 하나님의 사람의 말에 존중히 여겼어요. 귀하게 가치 있게 그 한 한마디를 들었어요.
아이를 낳을 것이라는 그 말을 듣고 돌아가서 한나가 정말 사무엘을 낳은 거 아니겠습니까? 존중히 여기면 나에게 하나님이 허락하신 복이 임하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 백부장 하면 별거 아닌 것처럼 자주 성경에 나오니까 별거 아닌 것처럼 여겨지는데요. 로마 제국의 식민지에 있어서 백부장은요, 어마어마한 파워를 가지고 있습니다. 단지 군대의 지휘관 정도가 아닙니다. 백부장은요, 이 반란이나 이 사람들의 데모를 막아야 되니까 치안과 질서를 유지하는 행정을, 그리고 행정을 통솔하는 거예요. 사법권을 가지고 있어 또. 그리고 세금을 징수하는 아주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 있어요. 세무서에 다니는 사람 하나만 해도 힘이 얼마나 센데, 세무서와 사법기관, 검찰이야, 행정, 경찰이야, 거기에다 군대까지 장악하고 있는 로마 시대의 식민지에 있어서 백부장은요, 엄청난 파워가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백부장이 베드로를 초빙을 하는데요, 사람을 셋이나 보내. 우리 집에 오십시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들려주십시오. 사람을 셋이나 보내. 그 막강한 로마 시대의 그 백부장이 그 베드로를 존중해요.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그리고 세 사람을 보냈을 뿐만이 아니라 자기의 친구들과 가까운 사람들과 친척들을 다 집에 모아가지고, 뭐 언제 올, 기차 시간이 몇 시니까 언제 올 거다, 이것도 없어. 그 당시 때는 걸어서 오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걸 기다리는데 모아 기다리더니 가까운 사람들과 친척들을 다 집에 모아가지고 왔대 모여, 이게 아니라 모아 기다려요. 베드로를, 하나님의 사람을 기다리는 거예요. 베드로가 그 집에 들어오니까 그 앞에 엎드려 절했다. 존중히 여긴 거예요. 존중히. 존중히 여겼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냐? 그 집에 성령이 임하고 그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베드로도 생각이 바뀌어요. 아, 이방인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어지는구나. 그 전까지는 교회는 유대인 공동체였어요. 근데 그 일 있은 이후로 보편적인 공동체가 되는 거예요. 모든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이 열려지면서 이방인들의 교회도 생겨지게 되는 그런 전환점이 된 게 바로 그 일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를 존중히 여겼던 이 백부장 고넬료, 그의 집에 성령이 임하고 그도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그와 함께 모든 사람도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이제 복음이 이방인에까지 전해지는 그런 역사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귀하게 가치 있게 예의 바르게 대하면 그 복이 결국 나한테 오게 되는 것이다. 수넴 여인이 열왕기하 4장에 보면은요, 엘리사를 하나님의, 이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해가지고 그를 지극정성으로 대해요. 그리고 그 날마다 이곳을 지날 때는 우리 집에서 묵으시라고 방까지 내드렸어요.
존중히 대했더니 어떤 일이 일어나요? 그의 집에 가장 간절한 소원이 아이가 없는 거였어요. 아이를 낳는 거였어요. 아이가 낳았어요. 그리고 그 아이가 죽었을 때도 그 엘리사를 통해서 그 아이가 다시 살아나는 역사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나오미도 남편 잃어버렸죠. 나이 들었죠. 다 망해가지고 빈손 털터리가 돼가지고 고향으로 돌아가야 돼. 그런데 룻은 그 시어머니 나오미를 존중히 여겨요. 혼자 남은 그 노인이 빈털터리 돼가지고 고향 땅으로 돌아가는데 존중히 여기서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고 이제 어머니의 땅이 나의 땅입니다 하고 존중히 여기고 따라갔더니 보아스와 결혼을 하고요. 다윗 왕의 증조 할머니가 되고요. 그 후손으로 예수님이 오시는 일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세요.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는 내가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긴다. 사랑하는 귀한 성도님, 정말 이 한 달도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고 사람을 존중히 여겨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축복을 꼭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머니하고 할아버지하고 그렇게 나들이를 나섰대요. 그런데 이제 할머니하고 할아버지 너무 힘들으니까 할머니가 할아버지한테 영감 나 좀 업고 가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아 나도 힘든데 저기 그 안 업어줬다가 큰일 날 것 같으니까 업었다는 거예요. 업고 가는데 할머니가 미안하니까 영감 나 무겁지 그랬대요. 그랬더니 할아버지가 당연히 무겁지. 머리는 돌이고 <laughs> 그 다음에 머리는 돌이고 가슴은 그 저기 뭐야 쇳덩어리고 그러니까 당연히 무겁지 그랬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 항상 되돌아오게 돼 있어요. 돌아오다가 할아버지가 다리를 뼈가지고 <laughs> 걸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할아버지가 할멈 나 좀 업고 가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할머니가 할 수 없이 아까 업어준 것도 있고 그러니까 업었다는 거예요. 그 무거운 할아버지를 업었는데 할아버지가 미안하니까 업힌 상태에서 나 무겁지 그랬다가 또 아까 한 마리 그대로 돌아올 것 같으니까 나 무겁지 아니 그러지 않고 나 가볍지 그랬더니 당연히 가볍지 머리는 폈고 그리고 허파에는 바람만 들어갔는데 이랬다는 거죠. 여러분 이게 다 한 대로 돌려받게 돼 있다라는 것입니다. 상대방을 존중히 여기고 가치 있게 여기고 귀하게 여기고 예의 바르게 대하면 그게 나한테 돌아오는 건데 정말 개똑같이 대하면 개똑같이 나를 대하는 것이고 정말 귀하게 여기면 귀한 것이 나에게 돌아오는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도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에게 대접하라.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존중히 여김을 받고 싶거든 존중히 여겨라. 귀하게 여김을 받고 싶고 가치 있게 여김을 받고 싶고 예의 바르게 나를 대해줬으면 좋겠으면 너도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든지 무엇이든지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여러분, 4월 달에는 그랬으면 좋겠어요. 말로써 존중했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존경합니다. 이렇게 말로써 존중하기를. 하나님에게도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영광 올려드립니다. 사람들에게도 상대방에게도 감사합니다. 존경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존중히 여기면 존중히 여김을 받으니까. 그 다음에 작은 일도 성실하게 하는 거예요. 시간을 잘 지키는 거예요. 약속을 지키는 거예요. 늦게 오면 존중하지 않는 거죠, 그 사람을. 그 사람의 시간은 아주 별거 아니고 남는 거고 나는 그 시간이 아까운 건가? 아니지요. 그 시간을 지키는 거, 약속을 지키는 거, 상대방을 존중히 여기는 거죠. 상대방을 존중히 여기는 겁니다. 그리고 나하고 다른 것을 인정해야 돼. 나하고 생각이 다른 것에 대해서도 비판하기보다는 이해하려고 하는 그런 태도를 가져야 돼. 그게 존중히 여기는 거야. 요즘에는 하도 그냥 이 좌우로 이렇게 많이 나하고 생각이 다르다고 모르게 비판하고 그렇게 하려고 하는데 그러지 않고 생각이 다르다 할지라도 이해하려고 하는 태도. 아, 저분의 성향이 그러니까 그런가 보다 하고 이해하려는 태도. 그게 존중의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존중은 씨앗이에요. 심으면 반드시 열매를 맺게 돼 있습니다. 귀하게 여기고 가치 있게 여기고 그리고 예의 바르게 여기면 그게 씨앗이야. 반드시 그게 자라게 돼 있고요. 싹이 나게 되고 있고 그리고 열매를 맺게 돼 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경멸하는 자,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사랑하는 귀한 성도님, 이 4월에도 존중히 여겨서 정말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존중히 여기는 귀한 은혜 역사가 일어나기를 바라고, 사람들을 또 존중히 여겨서 사람들도 서로서로 존중히 여기는 그런 아름다운 일들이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일터와 우리의 모든 만남 가운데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에 4월에는 존중의 그런 마음을 심어주시어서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존중히 여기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존중을 통한 복이 4월 한 달 우리의 삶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한 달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3월 한 달도 은혜 주심에 감사합니다. 4월 한 달도 주님의 도우심과 형통을 구합니다. 사업장과 자녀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지난 3월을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지켜주심에 감사합니다. 4월도 주님만을 늘 사랑하는 한 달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귀한 제단의 목사님 그리고 부목사님, 전사님 건강 지켜주시고 사모님, 자녀들 가정 건강과 사랑으로 축복해 주시고 저희들 가정도 눈동자같이 지켜주옵소서. 귀한 자녀들의 가정을 구원해 주세요. 아버지 하나님 항상 함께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새 달을 허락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가 넘치는 한 달 되게 하옵소서. 3월도 함께하신 주님, 4월도 함께하여 주옵소서. 지난 3개월도 지켜주신 하나님, 이 한 달도 동행하여 주옵소서 하고 감사 예물을 드렸습니다. 하나님 드려진 손길들마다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고 이렇게 정성 다하여 대하여 싸우니 4월 한 달에 하나님의 복을 받게 하시고 하나님이 존중히 여기시는 축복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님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과 다스려 주심과 우리와 동행해 주심이 4월 한 달도 존중으로 그렇게 대하기를 원하고 그 마음으로 내가 살겠다고 다짐하며 나아가는 발걸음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주의 은혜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